들이 이렇게 모이기도 쉽지 않은 네트워크인데 꾸준히 이어나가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날씨처럼 추운 결과는 만들어내지 말도록 합시다. 6.15 공동선언, 판문점 선언, 평양선언 등 북남 순회상봉에서 합의된 사항들을 철저히 이행 준수할 것을 제안합니다.
모의회담을 하는 과정에서 상대방의 전략이라든지 이 사고의 구조라든지 그리고 지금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이슈라든지 쟁점이라든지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밌는 것은 상대방의 실수까지도 전부 꿰뚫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이 모의회담이라는 겁니다.
통일생각.
북측에 있어서는 의미라기보다는 어차피 현상 유지를 하는 거를 목적으로 나갔기 때문에 결렬이 되면은 결렬이 되는 것이고, 만약에 남한이 뭔가를 주겠다고 하면 받아내면 되는 거니까 실상 결렬은 됐지만 북한 측에서는 잃을 게 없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목적은 달성했다고 볼 수 있죠.
보통 회담하면은 회담을 하는 사람들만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뒤에서 뭔가 이렇게 연락을 해주고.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는 몰랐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알 수 있어서 네, 좋았던 것 같아요. 네.
하나의 목표를 두고 다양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토론을 하고 의견을 종합할 수 있었다는 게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정치 외교학을 배우는 사람으로서 우리나라 협상 태도나 또 협상에 임하는 여러 가지 그 스탠스가 굉장히 아쉬운 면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왜 그런 모습을 보여야만 할까? 왜 우리가 항상 뭔가 저자세에서 혹은 우리가 항상 조금 뭔가 뭐에 못 미치는 상황 속에서 회담을 해야 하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실질적인 회담을 통해서 그런 연습을 통해서 한번 배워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이해를 한 것 같습니다.
목표가 같아야 평화라는 그 목표가 일단 하나로 수렴되고 그 수렴에 따라서 그 수단들을 하나씩 맞춰가는 게 가장 중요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내가 배운 지식을 실질적으로 적용해 볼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어서 굉장히 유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상대 측의 입장을 예상해보는 그런 공부를 통해서 지피지기하는 방법을 조금 더 기르지 않았나 해서 정말 의미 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